무슨 일이 있나 봐요. 경찰차랑 응급차가 요란하게 가던데. 차주만 의원이 죽었어요. 안 놀라네요? 질문 하나만 합시다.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퇴근하셨던데 뭐 했어요? 덕희 씨가 얘기 안 해요? 계속 나 지켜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. 편의점에서 나와서 바로 공방으로 왔어요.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공방이네. 공방이 참 편해요. 그죠? <laughs> 누가 보면 문 형사님한테 알리바이 만들려고 공방 차린 줄 알겠어요. 하... 질문 끝났으면 하던 거 해도 될까요?